삼십육 번 전체 집합 U에서 두 부분 집합 A, B에 대해서 자, 원소의 개수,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. 자, 그러면 잘 봐. 음, 요게 A 합집합 B의 여집합의 원소이지. 그럼 얘는 전체 집합에서 뭐야? 합집합을 뺀 게 여집합인데 그게 아홉 개란 얘기니까 얘가 스물네 개니까 따라서, 따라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열다섯이란 얘기지. 자, 그래서 공식이 합집합은 A 집합에다가 더하기 B 집합에다가 빼기 뭐야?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지. 근데 얘가 열다섯이고 얘가 팔이고 플러스 십이고 마이너스 A 교집합 B니까 따라서 A 교집합 B는 다섯 이렇게 되겠지. 오.